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었었어야 되나봐. 역시 책이 중요한 것 같아. 안 돼! 이럴 수가. 안 돼. 이럴 수가. 이럴 순 없어. 나 세이브했지? 따하, 잠깐만. 아! 그지 같은 게임. 내가 또 세이브를 안 했네. 아, 그지 같은 게임 이거 아주 그냥. 아, 왜 이러냐. 나 왜 세이브를 안 하니. 빨리 좀 지나가겠습니다. 편집하면은 한 번에 하는 거 됐을 거야. 편집하면 한 번에 성공하는 거니까. 어디 보자. 됐어. 빨리. 아니, 아, 나 이 미친 게임 아주 그냥. 아, 사람 빡치게 만드네. 그래. 좋습니다. 됐어. 됐어. 그래. 됐어. 과일. 세이브. 습관화를 시켜야겠어. 세이브를. 그래, 바깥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지금. 뭐. 아하. 이 뭔가 있어. 그래. 그래. 아, 이러면 됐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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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했으면 됐구나. 쉬웠네? 나 왜 지금까지 그, 그 짓 한 거야? 자, 나 왜 이렇게 어렵게 했었냐? 뭐야, 열쇠가 없어. 아, 맞다. 갖다 놔야지. 열애클, 뭐야? 열애클랜 달짝포누님이 대화방에 참여했습니다. 어? 스카이프 가입하고 싶은데 가입 못해요. 나이 제한 없을 텐데 그거? 나이 제한 없을 텐데. 스카이프에 나이 제한이 있었던가? 그랬어. 보호자 동의 같은 거 있어야 되니? 혹시 그 게임도 아닌데. 스카이프 그냥. 난 지금 골반이 아픈데. <laughs> 네이버 이메일 이런 것만 하면. 메일은 있니? 그거부터 묻고 싶어. 메일은 있니? <laughs> 네이버 가입도 있지?
그래, 힌트를 주지. 한눈 팔지 말고. 뭐라는 거야? 한눈 팔지 말 것이란 뭐였지? 멈추지 말 것. 멈추면 죽고 움직이면 살 것이다. 죽지 않기를. 음란 신고하면 킥뷰. 야, 잠깐만. 뭔 개소리야. 난 음란하지 않아. 나 안 음란한데? 내가 어딜 봐서 음란해? 야, 내가 어딜 봐서 음란하냐고. 야, 내가 어딜 봐서 음란한데. 열쇠를 얻어야 되는구나. 야, 내가 아무리, 어? 그런, 아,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그렇게 이 둘은, 이리와 에리나. 어, 어머, 아, 저, 아니. 같이 이곳을 탈출하자. 나도 어느샌가 라는 느낌으로 대답이 안 된다고요. 녹음이랑 하며, 음, 음, 음. 그렇게 그 둘의 밤은 깊어져만 가는데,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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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쎄. 난 절대 음란하지 않아. 난 음란하지 않다고. 내가 어딜 봐서 음란하다는 거니? 아, 잠깐만. 하지마. 귤이었을 거야. 포도, 바나나. 오오오. 생선 갖다 줘야 되는데. 나는 음란하지도 않고 그냥 그냥 비제이야. 그냥 일반 다른 사람과 똑같은 그냥 비제이야. 일반 사람이고 스무 살이고 이제 스물한 살 되고 흡연자고 그냥 뭐, 뭐 그냥 일반 사람인데 뭐. 아, 그거 키 작고 어? 아, 루저라니. 응? 다른 사람들 잘 해주고 그건 아닌가? 하여튼 나는 음란하지 않아. 일반 다른 사람과 똑같아.
와, 이 인간아. 야, 쩌네. 야, 담배나 끊어, 이 인간아. 야, 쩐다, 야. 주연아. <laughs> 너는, 어, 나 진짜. 야, 내가 폐암에 걸리든 말든. 요즘 따라 좀 몸이 아파. 자, <laughs> 아, 사실이야. 잠깐만. 나 왜 여기로 왔어? 그래, 뭐. 내가 아픈 사람한테 뭐라 할, 할 말은 없지. 나 왜 여기로 오냐고요. 아, 네. 담배 피면 못 쓰는군요. 그래요. 이미 못 쓰는데 뭐. 이미 못 쓰는 몸 뭐 어때? 내 몸 장기 팔아봤자 돈도 안 돼. 이미 다 시커멓게 막. 생선 가져왔던데. 야, 안 가져왔어. 그지 같네? 음, 근데 진짜 뭐. 이상한 마음은 죽여버린다. 강태야. 블랙리스트야. 아, 자, 아, 내 얘기 알려는 줄 알았어. 자, 미안하다. 말썽 부리기 시작하면 이걸 왜 내가 안 가져갔을까? 아니, 잠깐만. 너무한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laughs> 왜 것도 없는. 아, 잠깐만. 아, 그래. 자, 들어보자. 그래. 들어보고 내가 판단을 할게. 하여튼 내 얘기가 아니라니까는, 어, 그래. 일단 내 얘기였으면 뭐, 음, 하루 정도는 강태지. 그래. 아, 자, 자, 자. 말을 하시오. 밑도 끝도 없는데 뭐 어떻게, 뭐, 뭐라고. 밑도 끝도 없는데. 그래 끊겨 있잖아, 지금. 아, 잠깐만, 여기 니퍼 맞는데. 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내 기억이 맞다면은, 내 기억이 맞다면은, 내가 순간이동을 해, 남자애가. 그렇지. 이거야. 그지 같은 게임. 내 이럴 줄 알았지.
아, 이거 도레미파솔라시. 이거 나, 아, 나 이거 모르는데. C 곱하기 솔 더하기 라, 더, 라 곱하기 솔샵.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이게 뭔지 몰라. 나 여기서 맨날 막혀. 잠깐만. 우리 일부터 구십구까지 해볼까요? <laughs> 구십팔, 구십칠. 아이고, 잠깐만. 먼저 하는 게 낫겠어. 구일삼, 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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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일, 삼. 저 뒤에 있는 거 이가 맞네. 어, 잠깐만. 솔라시. 솔라시. 잠깐만. 구일삼. 일 곱하기 일, 잠깐만. 일 곱하기 솔 구 더하기 더하기. 어, 잠깐만. 나 잘못 썼어. 잠깐만. 구일삼이었니? 아, 삼 곱하기 구 더하기 일이네. 여기다 또 다시, 아이고, 곱하기 솔, 솔, 샵 이. 아. 야, 수학 팔십, 어, 수학 팔십팔 점. <laughs> 이거 다 뭐야? <laughs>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쩔 수 없어. 계산기.
오십육? 어디? 삼 곱하기 구 더하기 일 곱하기 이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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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육. 그래, 알았어. 어, 디에스 스토님 안녕하세요. 오! 고쌤부터 계산하는 거지. 맞아, 오십육이네. 오, 똑똑한데? 오, 쩌는데. 잠깐만, 뭐라고? 아니었어? 아니었니? 잠깐만, 아니었잖아. 야, 바보야. 자, 아, 잠- 어, 이거 이예요, 이. 이. 그리고 구일삼. 어, 고가, 곱하기부터 한다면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는데. 아! 잠깐만. 삼, 구, 이십칠 더하기, 아이 젠장할. 더하기 이. 이십칠 곱하기 이. 아, 이십구예요? 이십구라고? 아니! 어째서? Why? 아, 이십구 맞네. 이십칠 더하기 이. 아, 맞네. 맞구나. 그러네. <laughs> 그렇구나. 맞았네. 어. 그러니까 삼, 구, 이십칠이잖아. 뒤에 일 곱하기 이야. 서로 먼저 곱셈부터 해. 그 다음에 더하면 이십, 이십구가 나와. 어. 주연아, 너 수학 점수 그거 어떻게 그렇게 나온 거야? 신기하다. <laughs> 아, 잠깐만. 야, 내가 왜 아저씨고. 그래, 내가 뭐 어떻게 부르라고 했으니까 뭐 그렇다 치고. 커플 금지. <laughs> 아니, 진짜. 휴게실 끝났고. 혹시 라이터를, 아주 고급스러운 라이터. 자, 주연아, 너의 컨닝한 건 아니지? 설마. 컨닝한다고 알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닐 텐데. 스무 살 이 자식아, 스무 살, 스무 살 이 자식아, 스무 살! 스무 살! 내, 내 나이 스무 살 이 자식아, 방년수 이십 살이다 이 자식아. 아하.
됐어. 됐죠? 쟤는 축지법 쓴다. 자, <laughs> 저 남자애는 축지법 쓰고 있어. 일단은 이게 진엔딩 루트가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해볼게요. 잠깐만, 무슨 열쇠라고? 감옥의 열쇠. 아, 감옥의 열쇠. 여기. 아, 여기. 저 뒤에 뭐 있는데. 아하, 따하. 여기 잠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오면 감옥 닫으세요. 아, 그래요? 떨어진 아직 살아있어요? 하, 그치, 같은 게. 감옥이 어디였지? 여기였지? 어, 흉악한 귀신님 안녕하세요. 닫고. 아, 얘가 문제인데 지금. 일단 탐색 좀 해볼게요. 아, 여기. 밑으로 내려오자. 이리와. 따하. 안돼! 안돼! 이럴 수가. 이런 반전이 있었어. 아, 나 어쩌자는겨? <laughs> 다시 열라는 거냐? 아하, 깜짝이야. 아, 몰라. 아, 몰라. 그냥 대충 해. 대충 할 거야. 세이브하고. 붉은 열쇠. 아, 붉은 열쇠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잠갔어야 되는데. 잠그질 않은 것 같은데. 그지 같은데. 문 열어두셨어. 그러니까. 다시 들어가면 난 죽겠지? 다 불량이야. 어떻게 된 게. 저 하나 빼고. 그지 같은 게임 아주 그냥. 이렇게 엔딩인가요? 아직 엔딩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그래, 성게가 말합니다. 우리가 해냈대. 마을로 돌아갑니다. 어? 가려워란 종이.
아, 어, 이상한 소리 나. 아우, 야해. 아, 아니, 아니. 어, 어. 그래. 아, 나 그때 이걸 어떻게 엔딩 봤었지? 진엔딩을? 그때 나 진엔딩을 봤었는데. 진엔딩에, 어, 쩔어, 진엔딩. 뭐야? 라이터. 그래. 잠깐만. 붉은 열쇠 찾으러 다녀야겠다. 이런 개 같은. 찾으러 다녀야 된다니. 아, 그냥 보지 말까. 아, 이거 엔딩 딴 거 있는데. 내가 왜. 아, 이거 마녀 시점 있는데, 이거. 그 마녀 시점도 해야 되는데, 그거 재밌는데, 마녀 시점이. 판타지물이라서. 이게 공포 게임이긴 한데, 마녀 그거 편 얻으면 아예 판타지물로 바뀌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그 얘도 가축 가둬놨고. 일단 두 마리. 나머지 두 마리는 또 어딨어? 총 네 마리라고 하지 않았었나? 아, 문제네. 그것도. 아니야, 세 마리구나. 한 마리 남았네? 저 한 마리가 문제였네? 저, 아, 그지 같은 게임. 아, 저 한 마리가 이렇게 미치게 만드는구나. 이 게임을 망치네. 이게 두 마리째고, 여기 위에 갇혀있는 게 세 마리. 나머지 한 마리 어디 갔어? 다른 거 들어보자. 이거였나?
집중합시다. 가뒀고. 얘가 문제인데 얘를 어디다 가두냐는 거야. 여기다 다시 가둬놓을까? 가둬놓을 수가 있긴 한데 한 바퀴 돌 수가 없는 그런, 그런 걸로 만들어놨구나. 같이 가둬놓으면 어떻게 될까? 안 돼, 그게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 잠깐만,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쟤를 어디다 가둬야 되지? 잠깐만. 감옥이 또 어디 있었지? 잠깐만. 가려워란 종이. 가려워란 종이가 어디 있었지? 가려워, 가려워, 가려워. 지금 끝까지 쫓, 쫓아오지? 가려워란 종이가 어디 있었더라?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였구나. 기다려라. 이제 엔딩을 볼 수 있게 됐다. 드디어. <laughs> 아, 드디어. 아, 뭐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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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됐어. 드디어. 일단 저걸 먹고, 그다음에 얘를 먼저 가둬놓고 오자. 와라, 왜 이렇게 느리냐. 오세요. 이리 오세요. 그렇죠. 이리 오세요. 아, 사라졌어. 아, 에바야. 아, 아, 에바. 사라졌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잠깐만. 어, 내 기억에는 저거, 음. 어, 됐어. 이쪽으로 가면 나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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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옌병알? 어, 뭐야? 어, 뭐야? 왜 이래? 어, 뭐야? 야, 왜 이래? <laughs> 멈췄어! 야, 이게 뭐야? 와, 이게 멈추냐? 그지 같은 게임. 야, 렉이 걸리는. <laughs> 야, 이런 게임에 렉이 걸리는 건 처음이다. 와, 내, 내 컴퓨터가 그렇게 안 좋구나. <laughs> 그래서 아웃라스트를 해.